자, 안녕하세요. 키다리형입니다. 자, 체지방 커팅제. 관심들 많으시죠? 왜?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다가온 게 아니고 이제 여름이에요. 그죠? 근데 운동은 안 했어. 몸은 빨리 바꿔야 되겠어. 운동을 해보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른 요령을 피우시려고 그러십니다. 근데 여러분, 살이 왜 쪘죠? 많이 드셨어요. 많이 드셔서 찐 거야. 근데 거기서 뭘 더 먹어서 빼겠대. 이게 들어보니까 말이 안 되죠. 여러분, 다이어트는 마이너스예요. 빼기란 말이야. 드시는 걸 그대로 드시면서 다이어트 보조제를 드셔봐야 사실 효과 없습니다. 요즘에 많은 다이어트 보조제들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요즘에 뭐 쉽게 쉽게 인스타라든지 SNS에서 많이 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참 잘못된 게 뭐냐면, 그분들이 식단이 원래 이랬고 이런 식단으로 바꾸면서 그거를 추가를 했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해야 되는데, 사실 그분들이 먹는 걸 그대로 먹으면서 다이어트 보조제를 추가를 했다 그래서 절대로 체형이 그렇게 빠른 속도로 변하지 않아요. 만약에 그 정도로 먹는 건 그대로 먹고 있는데 보조제만 추가를 해서 그렇게 만약에 바뀌었다 그러면 이건 독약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 몸에 얼마나 나쁘면 적당한 식사 혹은 과한 식사를 하면서도 그렇게 살이 빠지겠습니까? 그건 병든 거야, 몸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다이어트 보조제라는 건 말 그대로 보조제예요. 여러분들이 식단 조절을 다 하시고 체지방이 막 20% 30% 되시는 분들은 이제 식단 조절로 해서 뭐 10% 혹은 15% 이 정도 수준까지 맞춰 놓으시고, 제가 해보니까 체지방 10%까지는 그렇게 과한 식단 조절이 아니어도 충분히 빼실 수 있습니다. 물론 힘들어요. 왜? 많이 찌신 분들이면 찌신 분들일수록 식습관이 굉장히 안 좋으실 거야. 그거를 정상적인 식습관으로 돌리시려고 그러시면 힘들어요. 근데 식단 조절만으로도 충분히 10%대까지 내려오실 수 있어. 근데 문제는 거기서 만약에 더 욕심을 내신다거나 그러시면 이제 보조제가 조금은 도움을 줄 수 있다, 요 정도인 거지, 시작부터 다이어트 보조제를 드시게 되면은 사실 거기에 의존을 해서 오히려 살이 더 찌시는 분들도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다이어트 보조제예요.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건 다 하시고 나서 조금을 보조해주는 역할인 거지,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시면서 그냥 그것만 드신다 그래서 절대로 몸이 변하지 않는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만약에 드시는 거를 갖다 그대로 드시면서 그것만 추가했더니 살이 그렇게 빠졌다, 이건 노벨상 받아야 돼요.
왜냐면은 식량난으로 힘들어하시는 나라도 있지만 미국이나 이런 선진국들은 지금 비만 인구 때문에 과하게 지출되는 의료비용 이런 것들도 굉장히 지금 숙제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한 보조제가 나온다 그러면 이건 어마어마한 상을 받아야 되고 어마어마한 부를 안겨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보조제는 정말 말 그대로 보조제일 뿐인 거지, 지금 하시는 행동 그대로 하시면서 그걸 추가한다 그래서 절대로 살이 많이 빠지거나 더 빨리 빠지거나 하진 않는다는 거죠. 만약에 그걸 드시면서 정말 효과를 보신 분이 계시다 그러시면 분명히 그것만 드신 게 아니고 본인이 무언가를 더 노력을 하셨을 거예요. 제가 보조제의 가장 큰 부작용을 마지막으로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조제를 드시면서 이건 보조일 뿐인 건데 얘가 나의 살을 빼줄 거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오히려 식사를 더 편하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냥 더 찐다. 얘는 보조제예요. 근데 얘를 너무 믿어버려. 아, 나 식사 많이 해도 얘만 먹으면 살이 빠질 거야. 더 드세요. 더 드신단 말이야. 아예 고삐 풀린 망아지가 돼버려요. 그럼 나중에 더 살이 쪄요. 그러면서 이걸 쳐다보면서 그러겠지. 이거 쓰레기구나. 본인이 드신 건 생각을 안 하시고 이거 쓰레기구나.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쓸모없는 쓰레기가 맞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이어트라는 거는 본인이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지, 그딴 필, 그딴 파우더를 드신다 그래서 절대로 다이어트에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없다라는 걸 꼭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이어트는 본인과의 싸움이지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때 받더라도 정석의 길을 가셔야 되지, 필, 파우더 드신다 그래서 절대로 살이 빨리 빠지지 않는다. 아시겠죠? 뿅.